대한민국의 역대 대통령 선거는 시대별로 다양한 선거 방식과 정치적 상황 속에서 치러졌습니다. 간선제와 직선제를 오갔으며 후보자의 수도 선거마다 달랐습니다. 대한민국 역대 대통령 선거 및 후보별 득표율.
제일 대 대통령 선거 천구백사십팔 년 칠월 이십일 간선제 국회 선출.
이승만 대한독립촉성국민회 구십일 점 팔사 퍼센트 당선, 김구 한국독립당 육 점 육삼 퍼센트.
제이 대 대통령 선거 천구백오십이 년 팔월 오일 직선제.
이승만 자유당 칠십사 점 육 퍼센트 당선, 조봉암 무소속 십일 점 사 퍼센트, 이시영 무소속 십 점 구 퍼센트.
제삼 대 대통령 선거 천구백오십육 년 오월 십오일 직선제. 이승만 자유당 칠십 점 영 퍼센트 당선, 조봉암 무소속 삼십 점 영 퍼센트. 제사 대 대통령 선거 천구백육십 년 삼월 십오일 직선제.
이승만 자유당 백 퍼센트 단독 출마 삼 일오 부정선거로 무효.
제사 대 대통령 선거 천구백육십 년 팔월 십이일 간선제 국회 선출.
윤보선 민주당 칠십구 점 일 퍼센트 당선, 김창숙 무소속 십일 점 영 퍼센트.
제오 대 대통령 선거 천구백육십삼 년 시월 십오일 직선제.
박정혜 민주공화당 사십육 점 육 퍼센트 당선, 윤보선 민정당 사십오 점 일 퍼센트.
제육 대 대통령 선거 천구백육십칠 년 오월 삼일 직선제.
박정혜 민주공화당 오십일 점 사사 퍼센트 당선, 윤보선 신민당 사십 점 구삼 퍼센트.
제칠 대 대통령 선거 천구백칠십일 년 사월 이십칠일 직선제.
박정혜 민주공화당 오십삼 점 이 퍼센트 당선, 김대중 신민당 사십오 점 이 퍼센트.
제팔 대 대통령 선거 천구백칠십이 년 십이월 이십삼일 간선제.
박정혜 민주공화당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당선, 단독 후보.
제구 대 대통령 선거 천구백칠십팔 년 칠월 육일 간선제.
박정혜 민주공화당 구십구 점 팔 퍼센트 당선, 단독 후보.
제십 대 대통령 선거 천구백칠십구 년 십이월 육일 간선제.
최규하 무소속 구십육 점 삼 퍼센트 당선, 단독 후보.
제십일 대 대통령 선거 천구백팔십 년 팔월 이십칠일 간선제.
전두환 무소속 구십구 점 사 퍼센트 당선, 단독 후보.
제십이 대 대통령 선거 천구백팔십일 년 이월 이십오일 간선제.
전두환 민주정의당 구십 점 일 퍼센트 당선, 유치송 민주한국당 칠 점 칠 퍼센트.
제십삼 대 대통령 선거 천구백팔십칠 년 십이월 십육일 직선제.
노태우 민주정의당 삼십육 점 육사 퍼센트 당선, 김영삼 통일민주당 이십팔 점 영삼 퍼센트, 김대중 평화민주당 이십칠 점 영사 퍼센트, 김종필 신민주공화당 팔 점 일 퍼센트.
제십사 대 대통령 선거 천구백구십이 년 십이월 십팔일 직선제.
김영삼 민주자유당 사십이 점 영 퍼센트 당선, 김대중 민주당 삼십삼 점 팔 퍼센트, 정주영 통일국민당 십육 점 삼 퍼센트, 박찬종 신정치개혁당 육 점 사 퍼센트.
제십오 대 대통령 선거 천구백구십칠 년 십이월 십팔일 직선제.
김대중 새정치국민회의 사십 점 삼 퍼센트 당선, 이회창 한나라당 삼십팔 점 칠 퍼센트, 이인제 국민신당 십구 점 이 퍼센트,
제십육 대 대통령 선거 이천이 년 십이월 십구일 직선제.
노무현 새천년민주당 사십팔 점 구 퍼센트 당선, 이회창 한나라당 사십육 점 육 퍼센트, 권영길 민주노동당 삼 점 구 퍼센트,
제십칠 대 대통령 선거 이천칠 년 십이월 십구일 직선제.
이명박 한나라당 사십팔 점 육칠 퍼센트 당선, 정동영 대통합민주신당 이십육 점 일사 퍼센트, 이회창 무소속 십오 점 영칠 퍼센트,
제십팔 대 대통령 선거 이천십이 년 십이월 십구일 직선제.
박근혜 새누리당 오십일 점 오오 퍼센트 당선, 문재인 민주통합당 사십팔 점 영이 퍼센트,
제십구 대 대통령 선거 이천십칠 년 오월 구일 직선제 박근혜 대통령 탄핵 후 조기선거.
문재인 더불어민주당 사십일 점 영팔 퍼센트 당선, 홍준표 자유한국당 이십사 점 영삼 퍼센트, 안철수 국민의당 이십일 점 사일 퍼센트,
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 이천이십이 년 삼월 구일 직선제.
윤석열 국민의힘 사십팔 점 오육 퍼센트 당선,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사십칠 점 팔삼 퍼센트, 심상정 정의당 이 점 삼칠 퍼센트,
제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삼일 직선제.
이재명 더불어민주당 사십구 점 사이 퍼센트 당선, 김문수 국민의힘 사십일 점 일오 퍼센트, 이준석 개혁신당 팔 점 삼사 퍼센트.